그나저나 너네 이상준 알지?
상준이?
어.
야, 걔 얘기도 하지 마. 찌질해.
야, 찌질이라니 걔 엄청 성공했잖아.
야, 그 걔가 성공했다고?
지금 걔 대박 났어 얘.
성공해봤자지 찌질이라.
아니라니까.
얘들아! 아, 야, 성공하네.
야,
야, 성공하네. 야, 니네도 성공하면 이런 거 가질 수 있어, 이런 거.
어머, 저 백군이야 뭐야? 옷이 왜 저래?
뭐야?
얘,
야, 신고해 빨리.
야, 잡아. 냅둬, 냅둬. 저 사람도 먹고 살아야지. 어? 오. 일당 벌어간 거 아니야. 왜 그러냐, 찌질하게. 장도연이. 야.
눈부셔. 상준아, 너 뭐야? 백군이야 뭐야?
장도연, 내가 너만 가지면 다 가지는데. 야, 내가 하루에 200 줄 테니까 나랑 만날래?
상준아, 그 돈으로 네 얼굴이나 고쳐.
아, 나 자존심 상해.
제 손가락을 반지 다 낀 거 봐. <laughs> 더러워.
니네들도 다 알잖아. 내가 도연이 좋아하는 거. 몰라? 나 도연이 좋아해. 여기서 고백할게.
싫어.
도연아, 나 너 좋아한다.
안 멋있어.
야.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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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이 왔어요. 돈이 왔어요.
어머, 쟤 뜨거운 거.
돈이 왔어요.
야, 이상준, 너 뜨거운 거 진짜 잘 참나 보다.
뭔 소리야, 나 뜨거운 거 질색하는데.
뒤에 젖었잖아. 이거 땀 나가지고 젖은 거 아니야?
아이, 아까 방구 꼈는데 방구만 나온 게 아니네 이거. 아, 물방구 꼈네. 어쩐지 똥냄새 나더라. 나는 인중에서 나는 줄 알고 참았지. 아, 이거 또 나왔네 이거.
아, 물방구야? 어.
아이, 속옷을 입었는데 속옷을 뚫었네 그냥. 나 뜨거운 거 못 들어가.
수압이 센가 보지, 물방구가.
그래. 도연아, 내가 너 사랑하는 거 알지?
왜?
나 너 좋아서 미치겠는데 어떡하지?
아, 미친놈일세. 야, 나는 약간 방탄소년단 그런 스타일 좋아. 어?
아, 방탄? 도연아, 이 시계 보이냐? 이거?
뭐?
이거 방탄유리에 끼야!
그런 거 말고 멍충아. 나는 방탄소년단처럼 약간 내 맘을 흔드는 거, 여자 맘을 흔드는 사람. 난 그런 스타일 좋다고.
아, 방탄처럼 네 맘 흔드는 사람?
모지라. 그래.
나도 네 맘 흔들 수 있어. 배고파 너의 오빠 도연 갖고 말 거야.
뭐라고? 배고프다고? 감미로워. 저게 뭐야?
배고파 도연 오빠 도연 갖고 말 거야.
<laughs> 야, 아픈 거 아니냐?
왜 내 맘을 흔들어 놓니? 왜 내 맘을 흔들어 놓니? 꽉 잡아 널 놓치기 전에, 꽉 잡아 널 놓치기 전에. 쩌로! 어서와. 상준은 처음이지? DNA 꾹꾹꽉 꾹꾹꽉 꾹꾹꽉. 우연이 아니니까, 우연이 아니니까, 창피하지 않으니까. 반갑다. 아, 이거 누군지도 모르는 산에 이렇게 막 올라와도 되는 거냐? 야, 내가 니네들 마음대로 다니라고 산 하나 샀다.
<gasps>
야, 산 샀어?
예. 예, 샀습니다.
무슨 산 샀어?
맛동산 샀습니다.
어?
맛동산.
너 내가 2억 줬잖아.
2억 원어치 샀습니다.
맛동산에 2억 원어치 샀다고? 너 밥 먹었어?
아직 안 먹었습니다.
가서 맛동산 2억 원어치 먹어. 그거 다 먹을 때까지 밥 없어? 어? 티모야. 티모는 사료 주고 가. 티모 안녕, 이따 봐.
우와.
티모야.
야야야, 야, 저거 네가 키우는 개야?
아, 그렇지, 내가 키우는 게야.
야, 그래도 착하다. 애완견 똥도 다 이거 가지고 다니고.
뭔 소리야?
똥 치고 다닌 거 아니야. 착하네.
내가 싼 똥 내가 가지고 다니는데 뭔 소리야? 내가 싼 똥 내가 치워야지 누가 치워? 산 올라가다 똥 마려가지고 내가 다 입고 말고.
어우, 야, 적잖이 쌌다, 야.
야, 야, 도연아.
아우. 야, 덜렁덜렁 하지 마. 한 덩이라도 날아오면 진짜 죽여버릴 거야.
야, 그래도 나 이거 할 만한 오늘 해야겠다. 도연아, 나 너랑 결혼하고 싶다.
왜? 왜? 싫어. <laughs> 아, 미안해. 나도 모르게. 야, 그리고 상준아, 난 너 같은 스타일 별로 안 좋아.
도연아.
나는 방탄소년단 같은 그런 스타일 좋아.
아, 방탄소년단? 나도 학교 다닐 때 아람단 했어. 학교 운동장에서 주말 캠핑하고 다 했어.
그런 거 말고 방탄소년단처럼 막 카리스마 있는 사람 있잖아. 난 그런 사람 좋단 말이야.
나도 방탄소년단처럼 카리스마 있어. Yes, 피땀 눈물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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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똥 눈물 많이 많이 많이. 도연이를 보니까 내 심장이 불타오르네. Fire fire 찹쌀떡 빠와와우 빠와와우.
보쌈은 처음이지? 원 할머니 많이 많니? 원 할머니 많이 많니? 나 방탄소년단이야. 오랜만에 만나서 반갑다.
야, 상준아 올라 앉아.
야, 그냥 진짜 와서 앉으면 되잖아.
야, 대학로인 줄 알았다. 무슨 그렇게 팬극을 하니.
아. 야, 막걸리는 한잔 하자. 어?
그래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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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잔해.
그래, 야, 막걸리 먹고 빨리.
자, 한잔해. 자, 한잔 하자.
아.
야, 도현아, 막걸리는 이렇게 섞어서 먹는 거야.
야, 누가 그 젓가락으로 하냐? 손가락으로 이렇게 해야 맛있지 막걸리는. 어?
오.
오. 오, 야, 나는 젓가락으로 이렇게 야금야금 안 하고 막 이렇게 휘저어서 먹는 거 좀 멋있는 것 같아. 손가락으로.
아, 손가락으로.
그래, 이거 손으로 먹어야지 이런 거. 야, 이거 이렇게 먹으면 맛없어. 아, 뭐 그러냐?
오, 뭐야, 뭐야, 뭐야. 오. 오.
야, 아깝게. 야, 아깝게 먹는 것 같다.
막걸리를 이렇게 먹는 거야. 아, 취한다. 아래 침전물만 먹었나 봐. 거기 안 주지 마, 입이 말라. 야, 거기 튀김류 좀 줘, 튀김류. 튀김류 거기 전 그 가생이 그거 부분 좀 바삭바삭한 거. 그 튀김 부분 거기 끝에 그거 시큼한 거 그거 튀겨, 입이 말라가지고 막. 아유, 많이 많이 줘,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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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.
어,
돈이 왔어요. 돈이 왔어요. 돈이 내 주머니에 왔어요. 엄마보다 돈이 더 좋아.
어, 효자다.
야, 얘들아, 이거 추운 데서 지금 니들 뭐하냐 이거. 도현아, 너 감기 걸린다.
왜?
올 겨울에 내가 너 감기 걸리지 말라고 영지버섯 좀 사왔다.
진짜로?
그거 먹어.
뭐야, 비싼데?
야, 너 내가 사오라는 버섯 사왔어?
버섯이요?
너 내가 버섯 사오라고 했잖아.
저 버선 사오라고 한 줄 버선 사왔는데.
버선?
예.
그 옛날에 할머니들이 양말 대신 신고 <laughs> 그 버선 두 개를 이렇게 겹쳐놓으면 그 삐에로 모자처럼 보이는 그 버선? 너 내가 버섯 사라고 12억 줬잖아.
버선 12억 원어치 샀습니다.
야, 이거 당분간 할머니들 고향에 아들와도 버선발로 못 나가겠네 이거. 진짜 미쳤나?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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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죄송합니다. 깜짝이야. 운동에 반사신경 때문에.
미쳤나 이거.
어머, 어머, 저게 뭐야?
어휴.
운동 많이 했네 이거.
그냥 쳐 맞았어.
아.
어서 가봐.
예, 죄송합니다.
오늘만 진 거다.
야, 너네 왜 무슨 양말 이렇게 <laughs> 짝재기를 신었냐 오늘?
뭔 소리야?
어우, 세상에.
무슨 양말이 짝짝이야.
쪽쪽이야 너 지금.
아, 이거 아까 화장실에 똥 싸고 휴지 없어가지고 원래 했던 거.
저 찌질이 옛날부터 저랬어. 옛날부터 동네에서 딱지치기 하잖아. 애들은 달력으로 딱지 만들어서 쳤는데 얘는 코딱지를 갖고 온 거야.
하지 마. 하지 말라고.
그럼 어? 그거 달력으로 해야지.
하지 마.
그거 왜 코딱지로 딱지치기를 해? 어?
하지 마.
그래갖고 애들이 다 놀렸잖아. 상준이는 또라이래요.
또라이래요. 또라이래요.
또라이래요.
또라이래요.
하지 마. 하지 마.
또라이래요.
또라이래요. 나 그래가지고 그 달력 살 돈 아껴가지고 내 부자 된 거 아니야 지금. 얼마나 맛있냐. 도연아, 나 이렇게 훌륭하게 자랐다.
왜?
너랑 결혼하려고. 나 어떠냐?
죽일까? 야, 나는 너 같은 스타일 싫어. 나는 너처럼 막 이렇게 막 가볍고 막 웃긴 남자 싫어. 난 진지한 사람이 좋아.
나도 진지해. 힙뱃.
뭐야?
힙뱃.
뭐 하는 거야?
웃기지 말자. 웃기지 마라 제발 제발 좀 가라 가라 제발 좀 이 세상에 웃까까 웃까까
세상에. 웃까까래? 뭐야?
바람 속을 가르는 내 슬픈 사랑을 제발 이렇게 I need you time fucking you next style.
펌프하나 봐. 뭐야? 8배속으로 올리나 봐. 어, 재수없어, 싫어.
따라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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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.
어머, 얘 봐.
Hey, where is the dance man? Come on! 아이씨 좋네. 아이씨.
뭐야 이게?
뭐 하는 거야? <laughs> 야, 1인극이야 뭐야?
야, 너 앉아라 여기.
왜 좀 앉아라.
빰 빰빰
어머, 안 끝났어. <laughs> 야, 무서워!
빰.
어머머, 어머, 세상에.
뭐야?
저 양말을 신고.
빰빰. 따라라라라란따라 따라라라라란따라 너를 다시 다시 될 거야. 골라 골라 잡아 잡아 골라. Thinking of Saturday summer your
뭐야?
아똥 아이씨. 아 뭐야. 아 얼마나.
뭐야? 야, 손님 접대하네 또. 오, 고마워. 이거 워셔액 아니지?
칵테일이야.
오, 칵테일. 야, 나 칵테일 완전 좋아한다.
야, 씨, 칵테일 누가 그냥 먹냐?
네, 맛있다.
칵테일은 참, 이걸 해야지 이게 이래야 칵테일인 거야.
오.
야.
어?
아, 귀여워. 센스 있어.
야 무슨 이게 그렇게 먹어. 센스 있는 건 이거지. 야, 칵테일을 누가 그렇게 먹어.
너 그냥 가만히 있어.
데코레이션 해서 먹어야지. 바보들아. 이걸 꽂아가지고 이렇게.
어?
아 멋있다. 야, 이렇게 해서 먹는 거야 칵테일.
모지래연이야.
야, 한꺼번에 어떻게 그걸 다 마셔? 어머.
에이, 그 우산 너무 무거워서 다 먹었네. 아, 참.
1인극이다, 1인극.
아씨. 이게 나눠서 먹었어야 되는데 한 번에 다 먹었네 이걸. 아, 나 이거 안주 좀 줘봐 그거. 거기 진짜 요리류 좀 줘봐 요리류.
철로 냉면을 여기서 찾아.
요리류라 입이 말라 취해서 그래 그 없으면 그 튀김류라도 줘봐 그 튀김류. 그 아까 옆에 그 푸드트럭에 핫도그 팔더만 그 핫도그 그거 니네 핫도그 다 먹고 그 나무젓가락에 그 끄트머리 남은 거 그 튀김 그거 조그만 거 바삭바삭한 거 그거 줘봐 그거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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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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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부분이 맛있어. 여기 바삭바삭 요거만 주라고 요거.
아, 이거 불쌍하다.
아유 아유 요리를 아
아이고.
야, 1인극이 끝났다.
취했다.
가자. <laughs>
<laughs>